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번 내용은 지금의 이 정도 조정에 따른 추이에서 저는 좀 다른 길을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매수세에 아마 동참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생각을 좀 공유를 드리는 시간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이번 패턴 추이에서 최고점 기준점이 대략 이제 12만 6천 정도가 나오는데요. 126K였는데 126K에서 조정폭이 대충 36% 정도가 나왔습니다. 대략 한 40% 정도 조정이 나왔으면 더 이쁘게 마무리가 되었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았던 점이 좀 아쉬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왜 생각이 많이 바뀌었냐? 하나하나씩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1월 마지막 주 대비부터 12월 초 때까지 이제 나오는 매도 물량이 어느 정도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기 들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이번에 이더리움 추이에서도 마찬가지로 팔 사람들, 검증자 물량에서 팔 사람들이 어느 정도 많이 내려와서 전체적인 비율적인 측면에서도 많이 내려왔다, 이렇게 많이 내려왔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팔 사람들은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되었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비트나 알트나 나머지 측면에 따른 문제점이 어느 정도 개선세가 좀 많이 나와 주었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현 시점 대비 추이에서 이제 여전히 이제 GBTC나 IBT 쪽에서 들어오는 수급은 없지만 오히려 청산 차트 추이에서 이제 엄밀히 따지면 이제 숏이 좀 깨져가고 있는 추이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유의미하게 이제 숏 비중이 조금씩 조금씩 증가하고 있는 추이를 최근에 이제 좀 많이 보여주고 있다. 이런 점이 좀 긍정적인 요소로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현재 시점에서 테더의 위험성 부분도 제가 강조를 많이 하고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죠. 그런 거는 이제 앞으로 테더가 망할 가능성은 거의 전혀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디페기 현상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과정에 따른 설명을 좀 드렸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게 여전히 이제 금에 있는 위치가 상당히 높고 나스닥에 있는 위치가 상당히 높은 위치에 있다 보니까 이걸 신경을 안 쓰고 넘어가기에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환율 부분도 너무 높은 위치에 있고 주변국들도 마찬가지로 거의 비슷한 형태에 있다라고 하면 여전히 유동성이 별로 좋지 않는 모습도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이제 이제 다른 측면으로는 여전히 이제 테더의 일시적 현상에 따른 충격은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게 이제 지속 가능한 모델링이냐라고 보았을 때는 그렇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번에 이제 MSTR에 따른 공매도 추이가 그럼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냐, 이제 조금씩 많이 줄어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바라보는 시점이 이제 150에서 이제 많게는 180 사이를 이제 보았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서 민둥산을 이렇게 그리면서 어느 정도 이렇게 그리면서 이제 좀 하락폭이 그렇게까지 많이 나올 만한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공매도 비중도 약간씩 좀 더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런 점도 괜찮다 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숏 ratio 비율도 생각보다는 좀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번 롱 나오는 포지션도 좀 이쁘게 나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이제 MSTR의 뭐 2배나 뭐 3배나 이런 것은 저는 좀 추천을 못할 것 같고요. 오히려 그냥 건강하게 투자를 하실 거라고 하면 여전히 비트코인 레버리지 2배 정도까지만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 시점 대비해서 뭐 시스템 기반의 문제가 발생을 했냐, 네, 뭐 코인 시스템 기반의 문제가 발생한 게 있냐? 아니요. 그러면 어디에서 문제가 발생을 했을까요? 라고 하면 어디였습니까? 주식시장에 따른 공매도가 붙어서 문제가 발생을 했던 거지, 실질적으로 코인 쪽에 따른 뭐 생태계 시스템이 붕괴돼서 하락이 나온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공매도 비중이 일정 이상 늘어나게 되면 다시 어느 정도 그게 단기성 그리고 중기성 패턴까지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게 꾸준하게 계속 갈 수는 없다. 왜냐하면 시장에 계속 돈이 그래도 뭐 미 증시에도 계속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MSTR 자체에서도 이제 이런 준비금을 마련을 해가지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약간 좀 쉬어가는 패턴으로 공매도 비중이 계속 계속 좀 들어오지 않겠냐. 그래서 롱과 숏에 따른 추이에 있는 비율을 좀 우리는 잘 관찰하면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JP모건에 따른 추이에서도 이제 상품이 이제 좀 만들어진 게 있었는데요. 이것도 이제 뭐 상품 추이를 그냥 간단하게 보게 되면 약간의 파생 상품 부분을 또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한 4년 주기 패턴과 유사하게 또 설계를 대충 해놨다라고 하는데, 내용 요약본을 보게 되면 이제 옵션을 이제 참여를 해가지고 이제 JP모건이 수수료를 좀 챙겨 먹고, 그 다음에 1년 동안 1억을 묶어 나왔을 때 연 이율이 25% 정도가 나오지만 원금 손실률이 2천만 원 정도가 나온다. 그러니까 원금의 보장성은 80%까지는 보장을 해준다는 거예요. 20%는 여전히 변칙과 변수에 따른 문제가 발생을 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잘 운영을 했었을 때는 가장 이익이 높게 나올 수 있을 만한 형태인데, 짧게 이야기하면 그러니까 1.25배짜리의 하방적인 추이도 좀 섞여져 있다. 그래서 풋옵션 부분이 이번에 좀 많이 나왔던 이유도 뭐 그런 측면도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이런 상품군들이 이제 앞으로도 더 많은 다양한 상품들이 많이 나오게 될 것인데요. 그러면 옵션 참여율이 생각보다 높아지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파생상품 시장에 따른 거래량과 이제 미체결 비율이 더 중요해지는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CEX 비중하고 DEX 비중이 여전히 많이 이제 비율이 계속 축소가 되어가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건, 나는 이제 그런 이제 메이저에 있는 그런 거를 하고 싶지 않는다라고 하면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듯이 돈 버는, 그러니까 BNB를 선택을 할 거냐, 하이퍼 리퀴드 쪽으로 갈 거냐. 그 대신 이런 쪽은 아예 어떤 마인드로 접근하는 게 좋냐면 돈을 잃어도 괜찮다. 아예 돈이 없어져도 나는 상관이 없다. 이런 마인드로 하는 게 전 맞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근데 이것도 매우 보수적으로 잡아둔 거예요. 왜냐면 얘는 DEX 시장 구도에서 아무리 많이 밀려 본다라고 해도 시장 점유율 추이가 2위권까지는 계속 붙어져 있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BNB는 뭐 누가 뭐라 해도 여기 이게 문제가 <laughs> 발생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N의 두 개는 좀 같이 좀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맞지 않겠냐. 그래서 지금 좀 많이 내려왔었을 때도 좀 보았을 때 좀 긍정적인 요소 중에 하나를 만약에 본다라고 하면, 자, 예시입니다. 참고로. 예. 이번에 에테나 같은 애들이 많이 내려왔죠. 거의 좀 박살나듯이 많이 내렸습니다. 그렇잖아요. 엄밀히 따지면 이게 이제 최고점 구간대가 이제 보여지지는 않는데 통상 한 70% 넘게 빠졌으니까요. 그러면 나머지 이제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XRP나 뭐 이더리움이나 이런 애들은 그렇게 많은 조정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상대적으로 이번 포인트 중에 또 마지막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조정이 나오더라도 비트가 원래 장중에 5% 조정이 나왔을 때 이더가 한 6, 7%밖에 안 나왔어요. 이 말의 의미는 어떤 측면이 있냐면, 말 그대로 이제는 특정적인 만약에 시스템 체인 간의 문제가 발생을 했다라고 하면 좀 비례하면서 떨어졌을 것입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단기적인 추이 기반에서 좀 많이 그냥 옵션 시장과 그 다음에 선물 시장에 따른 차이와 그런 현상으로 공매도에 따른 영향으로 그냥 그 정도 부분으로만 좀 떨어졌다라는 것이죠. 이때까지 쭉 레퍼토리를 보게 되면 항상 많이 빠지면 비례하면서 2배 이상 빠졌던 게 원래 룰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 여전히 시스템 부분은 건강해지고 있는 실정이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번에 이제 푸사카 업그레이드 구간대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시점으로도 충분히 이제 약간 하방 경직성은 좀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이제 지갑이 닫히는 추이가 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요즘에 조금 더 괜찮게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번에 대출 시장이 그래도 좀 많이 잘 사용하시는 분들이 한번 쭉 죽으면 좀 많이 빨리 올라오지 않는데 죽고 나서 빨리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도 괜찮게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